좋다는 짓은 다 했어.
네.
그런데 우리 언니는 못 살고 나는 잘 살고 왜 우리 동생은 팡파가 많고 왜 두 번 장가가고 시집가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장 조상을 잘 닦아놓은 연예인이 누굴까?
음, 음,
제가 저번 시간에 그냥 던졌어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촬영 준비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선생님이 정말 감을 못 잡으시고 고민을 많이 하셔서 이 모습을 차라리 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조상을 잘 닦아놓은 사람.
자, 우리 엄마가 맨날 빌었어. 우리 할머니가 맨날 빌었어.
네.
맨날 빌고 진짜 말 그대로 뭐 절에 가서 빌고 여기서 빌고 많이 닦아놔 조상을 많이 닦아놔서 좋다는 짓은 다 했어.
네.
그런데 우리 언니는 못 살고 나는 잘 살고 왜 우리 동생은 팡파가 많고 왜 두 번 장가가고 시집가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그것이 똑같은 사주팔자라 하더라도 똑같은 뱃속에 나왔다 하더라도 내가 받는 기운하고 자, 우리 언니, 동생, 오빠가 받는 기운이 틀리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태어난 사주팔자에 잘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도 중요하다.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렇지.
네, 그럼 네.
그래서 이것이 나하고의 그분들의 에너지가 서로 왜냐면 통하는 그렇지.
삼합이 맞아야 된다.
맞아야 되지. 왜냐면 우리 엄마가 닦아놔서 우리 동기씨 다 잘 된다. 이거는 약간 어폐가 있고, 당연히 왜냐면 의문들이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 왜 닦아놨는데 언니만 잘 돼, 오빠만 잘 돼, 이럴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 사주팔자가 있거니와 또 내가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해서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 또 틀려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 가지 자기 사주팔자 기운이 조상 기운이나 신기운을 많이 받는 사주팔자들은 닦아놓거나 닦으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본론이 이거거든요.
음,
야, 연예인 저놈 중에 진짜 누가 그렇게 조상을 잘 닦여 있을까?
음, 음,
제가 선생님한테 한 분 한 분씩 호명을 한번 해볼 테니 선생님이 들어보시고, 아, 얘는 후보에 올릴만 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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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다. 선생님이 얼굴로, 손짓으로, 표정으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최근에 이슈 많이 되시는 분들 먼저 시작할게요.
<laughs> 음, 음, 음.
임영웅 씨. 탑3 안에 듭니까? 못 듭니까? 솔직하게.
아니요.
두 번째, 박나래 씨.
닦고 있는 공덕이 있어요.
근데 최고급은 아닌가요?
최고급의 베스트 안에 들을 정도로.
후보 안에 들어요.
네.
박나래 씨.
네.
그 다음 BTS를 만든 방시혁 씨.
그 사람은 정말 다섯 손가락에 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잘 닦아놨어요.
잘 닦아놓고 의해서 많이 무지하게 빌던 힘줄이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닦아놨기 때문에 그 사람이 타고난 사주팔자도 그렇거니와 그 사람 기운은 신기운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이 말 그대로 뻗어나가는 거야.
네. 그 다음 유재석 씨.
유재석 씨도 많이 닦아놓은 사람이에요.
후보 안에 듭니까?
네, 들어요.
제가 줄줄 불러드릴게요. 그 다음 정우성 씨.
응, 응. 아니,
조인성 씨.
아니.
잘생긴 거랑 이거랑 별개인가 봐요.
아, 뭐 그거 뭔 상관 있어.
잘생긴 것도 선생님 어떻게 천운이 있어야 잘생긴 거죠.
아니야. 그거는 아니야.
오케이. 다음 이제 건물주 서장훈 씨.
음, 음. 닦아놓은 부분도 있어요. 그 집은 할머니가. 음, 그 정도는 아니고.
근데 후보 안에 들 분 아니다. 슈퍼주니어의 김희철 씨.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거기는 동자선녀가 많이 판을 치는 좌지우지를 하는 친구가 속해고.
전현무 씨.
아니요.
아니에요?
어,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래요? 이게 지금 현재 잘 되는 거랑 좀 기준이 다른가 봐요.
잘 되는 거하고 상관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효리 씨.
이효리 씨도 많이 닦아놓은 거고, 닦아놓은 후반에 들어요.
후보 안에 듭니까?
그 저기도
그러면 박진영 씨.
박진영 씨도 마찬가지고,
비.
비도
후보 안에 듭니까?
후반에 들어요.
그 다음 홍진영 씨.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후보까지는 아니다. 그러면 황정민, 배우 황정민 씨.
아, 거기는 닦아놓은 부분이 많아요. 그 집은.
후보 안에 듭니까?
네, 들어요. 그 집도.
SM의 대표이사 이수만 씨.
아, 그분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누가 가장 잘 닦아놨나?
음, 음, 음. <laughs> 아니, 내가 느끼는 부분은, 물론, 잘 나간다.
거의 조상, 네, 네. 한 명.
방숙 씨가 되게 기운이 많은 사람이야. 신기운, 조상기운을 무지 에너지를 많이 받는 사람이야. 자, 우리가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쭉 그냥 후분까지, 말년까지 그냥 쭉 가느냐, 중간에 어떤 고력이 많으냐.
네.
내가 이제 에너지를 말하자면, 할머니가 우리가 손주들 오면 꽃감을 해놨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빼서 주잖아. 옛날에 꽃감을 이렇게 끼웠단 말이야, 나무에다가.
네.
이거를 지금 현재 잘 되어가는 욕심, 물론 원인 없는 공사는 없어. 연예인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의뢰를 할 때 내가 멘토를 삼아 어디를 다니든 절을 다니든 교회를 다니든 내가 좀 편안하게 잘 되게끔 하려고 어떤 의지를 하는데, 이 부분들이 내가 현재 닦아놓은 부분도 있고, 지금 종교가 워낙에 왜 교회에 다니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연예인들도 많거든요. 근데 내가 닦아놓은 게 뭐가 있을까라지, 웃대서 닦아놓은 에너지를 꽃감 빼먹듯이 빼먹는 사람도 있고, 현재 내가 위에 닦아놓은 건 없는데 내가 이 길에 들어서면서 내가 열심히 닦고 공들이고 갈아서 그 에너지를 내가 받는 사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언제까지 갈 것이냐, 이 꽃감 내가 다 빼먹으면 이제 없잖아요. 언제 내가 하락세를 치느냐, 그것이 관건이야. 지금은 잘 나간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유지를 받는다 해도 그것이 명예나 건강이나 여러 가지로 뭐냐면 파란이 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름대로 아마 그 공주를 끊기지 말고, 중간에 제가 알기로는 기존에 옛날에 잘 나갔던 분들이 종교를 바꾸거나 했던 분들의 파란이 100% 있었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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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가. 그래서 그분들이 만약에 그 종교를 바꾸지 않고만 쭉 갔었으면은 아마 잘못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지금 나름대로 열심히 빌어가는 것도 뭐 종교를 뭐 교회 다닌다고 나쁘다는 건 아니야. 그건 뭐 나쁘다는 건 아니고 자기 조상이나 자기의 어떤 사주팔자나 이런 부분에서 내가 어떻게 빌고 가야 되고 어떻게 하고 가야 되느냐에 따라서 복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오래 갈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결국은 1등은 결론이 중요한 세상이죠. 대한민국은 방시혁 씨가 1등을 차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시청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 제가 진행할 건데요. 소송 관련된 컨텐츠입니다. 현재 이 컨텐츠 보시는 분들 중에 이혼 소송, 소송에 지금 휘말려 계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